안녕하세요. 저는 34기 정승아라고 합니다.
그룹장을 맡고 있는 31기 정설아입니다.
부팀장 31기 이승현입니다. 이 친구가 과연 토요예배까지 잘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 아이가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가를 되게 많이 느꼈습니다.
새가족 교육을 처음 듣다 보니까 새로운 것도 많이 알게 되고 좋은 말씀도 많이 듣게 돼서 좋았습니다.
승아야, 우선은 우리 2교구 10팀에 팀원으로 와준 거 너무나도 고맙고 또 새가족 교육까지 함께 해준 거 너무나도 고마워. 찬양 열심히 하고 또 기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은 나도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얼마 남지 않은 수능도 지치지 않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항상 응원할게. 사랑해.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정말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뉴송 안에서 지금 새 가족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아. 믿기만 하면 아자 아자 아자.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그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기뻐요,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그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기뻐요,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대학부를 사랑해요.